네, 안녕하십니까. 가족베이스볼 박은더준입니다. 오늘이 미즈노프로 일루미트 닭발. 와, 미즈노 닭발 안 나오는 거 알고 계시죠? 근데 어떻게 갖고 왔냐? 저도 모르겠어요. 이제 삼 년을 쓰셨는데 이쪽에 보시면 끈피가 어, 많이 늘어났습니다. 이 야구의 흔적이겠죠. 이 끈피는 여러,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고 계신데 영구적인 게 아니에요. 당연히 갈아야 되는 겁니다. 네, 그래서 끈피 가실 때 너무 돈 아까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로진과 각종 오일때일까요? 네, 이렇게 때가 있는데 이쪽 클리닝과 웹 끈 교체, 그리고 안에 컴파운드 한번 살펴보고 컴파운드도 다시 도포해드릴 예정입니다. 자, 이렇게 세척까지 했고, 네, 컴파운드도 이렇게 발라드렸습니다. 네, 이렇게 일루미트 작업해드렸는데